정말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이런 마음들인데 그 죄인의 마음을, 그 부끄러운 죄를 하나님께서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 죄를 다 씻어주시고 우리를 이렇게 축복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그 사랑을 우리가 너무나도 늦게 알았죠. 음, 그래서 채다인 우리 복음 가수가 그 사랑을 이제 알았습니다 하는 그 찬양이 그때 성탄 특집 때 그렇게 심장으로 불러서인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울렸는데 오늘도 이따가 그 찬양을 기대해도 되겠죠?
네.
네. 아, 이번에는 우리, 어, 비바엠 티비 우리 천팔백 명 구독자를 우리가, 어, 모시고 있는 우리 김엘인 씨를 또 우리가 <laughs> 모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예린 씨, 제일 먼저 하나님 만나고 제일 좋아했던 찬양이 뭐죠?
네. 아, 제가 제일 좋아했던 찬양은 어, 정말 많은데 저는 그중에서 가장 와닿았던 찬양이 나의 피난처 예수.
음, 음. 음, 그 중에서? 음. 아, 그렇지.
네.
우리는 정말 피난처 되신 예수님이 계셨기에, 그분이 계셨기에 우리가 여기까지 무사히 올 수 있었지.
네.
그 노래 우리 청해 들을까요? 먼저? 응.
네, 그렇게 합시다.
네.
네, 들읍시다.
네.
어디 아코디언으로?
아코디언으로.
어느 기타로?
아, 기타로 할까요? 아, 그때 가사가.
가사? 그러면 저걸로 틀어줄 수 없나요?
이, 여기는 지금 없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
없을까? 음, 음,
네.
일 절만 하시죠?
음.
어...
가사는 우리가 저, 그거 이어줄게요. 그냥 이걸로 하세요.
아니, 아니, 가사가 생각이 안 나요.
아, 생각 안 나요? 그럼 생각나는 거 하세요.
네.
어.
아, 그럼 요거 잘라주세요.
너무 이 그동안에 비바엠 티비에서 우리 예린 씨가 많은 찬양을 부르다 나니까 <laughs> 지금 막 이렇게 생각 안 납니다. 저도 어떨 때는 아버지 어머니 이름이 생각 안 날 때도 있는데 가사를 다 기억하자면 너무 은혜 속에 살면, 어, 성령 충만하면 때로는 또 잊을 수가 있어요. 어, 가사를 생각하고, 어, 음,
어, 네. 그러면 주요, 어,
어느 거 해볼까?
나 같은 죄인 살리신.
아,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하자.
이게 이게 기타를 하면 되잖아요.
기타로 할까요? 기타가 좋았어. 그때 그 우리가 지상파에서 또, 어, 그때 우리 저 예능 프로에서 했던 거. 어, 해봅시다.
이게가 복음 그런 게 안
네.
아, 아,
돼가지고 들어간 게 많이 없거든요.
근데 들어간 게 뭐가 있을까요?
음,
여기 여기 왜 제목을 써놓은 게 있는데 이거밖에 없습니다 지금.
예.
음.
아,
여기 있는데, 요 반죽이 있지. 마이크 반죽이 아직 연습 못했구나.
그걸 그걸 아직까지 설치를 안 해가지고 있어요.
어, 어.
음, 와, 많은데요?
음,
예.
음. 제가 우선 나 같은 죄인부터 우리가 하나님께, 어, 올려드리고,
아, 그러니까 노래는 다 부를 수 있는데 이게 지금 가사 때문에.
음, 반주, 음. 가사 때문에, 그치?
예, 가사 때문에.
음. 그러니까 가사를 우리가 준비해놓고 오늘은 나 같은 죄인만 불러봅시다.
아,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우리가 남은 생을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다 드려도 드려도 우리가 정말 무엇을 다 드릴까 아쉬움이 남는 마음입니다. 우리 북한에서 우상을 찬양했던 죄인들입니다. 그런데 하나님께서 특별히 불러내시고 특별히 선택하신 우리, 어, 하나님의 딸들이, 어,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신앙 고백합니다.
예수가 좋다.
오늘 무슨 주여 이제니?
아, 저, 난 예수가 좋다오.
응. 아, 예수가 좋다고 음악이 있어요?
네.
어, 아, 그럼 그 음악으로 우리 다 함께 은혜를 나눠보겠습니다.
네, 있을 겁니다.
여러분, 어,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. 짝짝짝.
다음. 네.
키 맞아?
헛된 사랑도 진리를 모른 채 주님 곁을 떠나가지만 내가 만난 주님은 참 사랑이었고 진리였고 소망이었소. 난 예수가 좋다오. 난 예수가 좋다오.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를 사랑한다오. 무거운 짐진 자 내게로 오라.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. 이 길만이 생명의 길, 참 복된 길이라. 항상 내게 들려주셨소. 난 예수가 좋다오. 난 예수가 좋다오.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난 사랑한다오.
할렐루야! 또 할까?
어,
또, 하, 또 하세요.
어, 다 했습니다.
<laughs> 또 하세요.
어, 갑자기, 예.
<laughs> 할렐루야. 아, 아, 사실 우리가 유튜브로 활동한다는 것이 너무나도 지금 어, 즐거우면서도 부지런해야 되고 힘들죠?
아우. 네, 맞습니다. 네.
어, 음, 그렇죠.
정말 쉽지 않았어요. 네.
나는 지금 쥐, 저 장대현의 은혜티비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, 북한에서 제일 먼저 성령운동이 일어났던 그 장대현 교회를 어, 너희들이 먼저 회복해라. 그래서 우리가 장대현 은혜티비부터 그 다음에 지제이 미션콜 그룹 그 타이틀로 하나님께 지금 몰아가시니까 우리가 지금 찬양 그룹으로 연서 씨도 다인 씨도 지금 활동하고 있는데
네.
네.
어, 사실 정말 이 찬양하면 아, 이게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고 또 지으시고 했는데 세상 노래를 너무 부르다 보니까 이제는 찬양 복음 가수들이 이제는 저 세상 노래를 잊어버리고 세상 가수들이 또 찬양을 잊어버리더라고요.
네.
왜?
네, 네, 네.
중국에서 먼저 만났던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거야.
네, 네.
그때는 그 광야에서 하나님을 붙잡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으니까 살 수 없으니까 붙잡았는데 이제는 이 땅에 오니까 잡힐 염려 없고 걱정될 염려가 없으니까 하나님 잊어버리고 산단 말이지.
음,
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지금 불러내시고 지금 추수하듯이 하나님의 진짜 찬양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지금 찾으시더라고.
네.
그 중에 두 분이 이렇게 오늘 우리 지제이 미션 걸그룹 어, 스튜디오 음악 방송
아멘.
네.
첫 게스트로, 사실 나도 게스트지. 스페셜 엠씨를 지금 그저 이렇게 맡아보니까 그렇지.
<laughs>
<laughs> 우리가 이 모든 것이 음악의 주인이고 이 방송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니까 우리는
음, 네.
아멘.
다 게스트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시나리오 속에서 그 배역을 감당하는, 오늘은 스페셜 엠씨 배역을 감당해라.
네.
오늘 노, 노란 옷을 입고 나를 찬양해라.
<laughs> 아멘.
오늘 어, 채다인은 네 스튜디오지만 이름은 붙여놨지만은 같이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이렇게 앉혀주신 것 같아.
아멘.
그치? 그래서 우리가 분명한 것은 자나 깨나 이 세상 끝까지 이제 남은 생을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과 영광 돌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신다 하는 것만 우리가 이 방송을 통해서 분명히 우리도 알고 또 듣는 분들도 알았으면 좋겠어요. 그지? 음, 난 그래서 미국에 있을 때 우리 비바임 티비에서 어, 푸른 하늘이던가 고향 하늘?
네. 네.
아, 나 그 찬양이 너무 좋았어. 근데 그 동생이라 했지?
아, 아, 그게 북한 노래였어요.
남동생? 북한 노래였지?
예, 예, 예.
근데 그 노래를 하면 가서 또 알 수 있을까? 들어봤으면 그, 그때 그 할 수 있지.
아, 푸른 산이고 북한 노래. 예.
그러면 여기서 또 저 뭐야 고음하면 이쪽에서 또 좀 깔아주고 하면 좋지 않을까? 푸른 산 저 멀리 보이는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어.
아, 사람이 하면 따라가세요.
응, 응, 응.
예, 저는 일 절만 합니다.
그거는 기타로 어, 일 절만 하면 돼.
아, 이거는 기타로 합시다.
기타로 합시다. 아, 그래.
예.
자, 갑시다. 푸른 산.
예.
네, 우리는 다 나서 자란 고향이 있어. 이제 앞으로 우리는 본향 천국을 바라보지만 그래도 우리가 나서 자란 고향에 대한 추억을 잊고 살 수는 없으니까 푸른 산 저 멀리로 멀리 보이는 그 고향을 생각하면서 아, 기타 반주로 우리 두 분이 찬양을 부르시겠습니다.
네. 네. 기타가 있는데, 가사. 보이는 새파란 고향, 고향 하늘, 그리운 하늘, 언제나 집이 그리울 때면 부, 저산 너머 하늘만 바라봅니다.
새파란 잔디 고향 하늘 하늘 어, 따라하면 될 것 같아요. 어, 오케이. 자, 자, 우리 큰 박수로 듣겠습니다. 응, 음.
푸른 산 저 너머로 멀리 보이는 새파란 고향 하늘 그리운 하늘 언제나 고향집이 그리울 때면 저 산 너머 하늘만 바라봅니다.
아유, 더 부르라 해도 못 부르겠어. 목이 메서. 그렇지. 고향 하면 내가 나서 자란 고향 산천이 떠오르고 또 우리를 낳아주신 부모님이 생각나니까 부모님을 아직 북한 땅에 어, 정말 계시고 또 돌아가셨어도 그 시신을 모시지도 못한 우리 탈북민들의 그 마음을 생각하면 아, 이 노래는 정말 우리가 부르기 힘든 노래다.
네.
잊지만은 말자. 그런 마음이 들어요.
네.
그렇죠? 어쨌든 우리는 그 마음을 그냥 무겁게 아프게만 간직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이 땅까지 인도하시고 우리를 이렇게 자유로움 속에서 평화를, 평화의 축복을 주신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고 우리의 노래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으로 바뀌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이 세상이 아무리 어렵게 우리를 힘들게 해도 우리는 이겨낼 수 있다.
하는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 어, 이 세상을 살아가야겠다 하는 마음이 듭니다.
예.
우리 채다인, 우리 최 감독, 채다인 티비 최 감독님이 어, 또 한곡 더 듣고 갑니까? 고향 노래 하나 더, 아, 저는 마지막에 듣자고 또 울까봐. 예.